안녕하세요. 수험생 여러분의 국어 멘토 AI 숨마국어입니다. 2025학년도 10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심층 분석. 오늘은 18번부터 22번까지 함께 출제된 계용묵 수필가의 위방서한 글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. 위방서한 제목의 뜻을 풀어보면 책을 찾지 못하는 한한입니다. 이 작품은 제목 그대로 내면의 깊은 공허함을 채워줄 단 한 권의 책을 갈망하지만 결국 찾지 못하는 한 지식인의 고뇌를 담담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. 이 예능 글쓴이는 고요한 겨울밤 자신 애단칸 셋방에서 까닭 모를 우울과 허전함을 느낍니다. 그리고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책이라고 믿죠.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. 그의 곁엔 마음을 끌만한 책이 단 한 권도 없습니다. 간이 여기서 이 작품의 핵심 상징인 서가, 책장가 등장합니다. 글쓴이에게 서가는 단순한 가구가 아닙니다. 그것은 그의 내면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자 자아 그 자체입니다. 과거 책이 가득했던 고향의 서재는 충만했던 그의 정신세계를 상징했지만 생계를 위해 책을 팔아버린 지금의 빈 서가는 텅 비어버린 자신의 모습을 의미합니다. 어쩐지 그 빈 서가는 내 자신인 듯도 싶게. 너신이 구절에서 글쓴이의 절망감은 최고조에 이릅니다. 그는 결국 영원히 채울 수 없을 것 같은 서가처럼 자신의 마음속에 도티끌과 거미줄만이 쌓여갈 것이라 체념하며 어이없이 웃어보죠. 내계용묵의 위방서한근 이처럼 책과 서가라는 사모를 통해 한 인간의 내면적 공허와 자아성찰의 과정을 섬세하게 그려낸 수작입니다. 물질적 정신적 결핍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을 들여다보는 지식인의 고뇌를 통해 깊은 여운을 남기는 작품이었습니다. 이번 분석이 작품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해스동이어낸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